동네 축구인데 우리 아들이 있는데 애들이 다쳤거나 뭐 반칙을 하잖아요. 노란 사람이 호루라기를 불어요. 그럼 애들이 다 이러고 딱 이러고 앉아. 걔가 5살 땐가 이걸 봤는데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그 천방지축한 애들이 어머 저 어린 것들이 어떻게 저렇게 그거 했다고 저렇게 다 무릎을 딱 꿇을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뭐였냐면 가슴이 벌렁벌렁 뛸 때, 막 머리에 멘붕 올 때, 그게 성령님이 우리 속에서 부는 호루라기 소리예요. 내가 반칙을 했든 네가 반칙을 했든 아니면 내가 다쳤든 네가 다쳤든 상관없어. 무조건 다 그때 되면 무릎을 꿇어야 돼. 일단 다 스탑을 하는 거죠. 그때는 경기를 뛰면 안 돼. 근데 우리는 어때? 호루라기 소리에 막 가슴은 벌렁벌렁벌렁 뛰는데 여러분은 경기 뛰어요. <laughs> 왜? 열심히 뛰는 것이 우리는 습관도 되고 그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열심히 뛰지. 그래서 자꾸 이야기하게 되고 경기를 뛰게 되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아니야. 쉬어도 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하라는 그 얘기는 심판처럼 성령님이 호루라기를 불어요. 호루라기를 불고 우리가 가슴이 심장이 벌렁벌렁 떨릴 때마다 나는 그걸 호루라기 소리로 들어요. 성령님의 호루라기예요. 너 평안이 떠났구나. 내가 너와 함께 있는 것을 네가 지금 잘 기억을 못하는데 내가 그 평강을 회복해주고 싶다 이 얘기예요. 그것이 주장하게 하라. 그러니까 일단은 그러려면 뭐를 해야 되냐면 무릎을 꿇어야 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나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게 하고 하나님이 나한테 그렇게 부탁하셨으니까 그래 한번 해볼까? 그리고 내가 무릎을 꿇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그리스도의 평강이 회복이 돼요. 나보다 더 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나무라지 않고 윽박지르지 않으시고 내가 힘들어하는 걸 너무 잘 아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존재로 만드세요? 하나님과 관계하는 존재로 만드시는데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주님이 옆에 있었지만 안 보인 것처럼 우리가 고통이 너무 크면 그게 잘 안 보인대. 관계회로가 켜져 있으면 문제보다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분의 임재하심이 일하심이 더 크게 느껴져요. 근데 관계회로가 꺼지면 눈 감은 것처럼 문제와 두려움이 더 크게 보인대요. 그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이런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셨던 그런 감동의 자리, 좋았던 자리, 그런 거는 뭐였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